오늘 본문 53절에 예수님을 그렇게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모여 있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모임이 어떤 모임이냐? 바로 산헤드린 모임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당시의 백성들을 대신해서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렸고, 또 그가 했던 일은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 산헤드린을 소집하고 주재할 수, 그 법적인 어떤 그런 자리에서 모든 것들을 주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래는 대제사장이라고 하면 율법대로 하면 아론의 계열에서 직계 후손만이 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 자리가 정치적으로 이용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느냐? 통치자 마음대로, 로마에서 세운 총리 마음대로 그렇게 임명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변질되어 버렸죠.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 대제사장이 종교적인 어떤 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파워까지도 있는 그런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이러한 대제사장이 이제 마음에 무엇을 작정했느냐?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가룟 유다와 거래를 했고 가룟 유다를 통해서 예수님을 그렇게 잡아온 거죠. 그런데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이전에 없던 일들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그 목표 하나 이루기 위해서 예전에는 없던, 법적으로도 없던 그런 일들을 행하는데 그게 뭐냐? 저녁에 모였다라는 거예요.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는 저녁에는 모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당장 당장 급하게 죽여야 되기 때문에 자신들의 그 규칙마저도 깨어버린 거예요. 왜 그렇게 규칙마저도 깨었느냐? 예수님을 죽여야 되는데 만약에 예수님을 잡아와서 예수님을 잡아왔다는 소문이 퍼지고 빨리 이 법적인 어떤 일들을 진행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백성들이 두려워서 속전속결로 재판해버리고 빨리 사형시키려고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하느냐? 저녁에 급하게 모아서 급하게 진행을 합니다. 자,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 재판이 정교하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정교하다라는 것은 사형을 시키려면 증인이라든지 어떤 증거 자료들을 정확하게 딱 준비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급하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허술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을 죄수로서 세우고 그를 칠 증거를 찾는데 증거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마가복음을 계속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 바리새인과 열심당원들 그리고 서기관들, 사두개인 등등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책 잡기 위해서 그들 예수님에게 찾아와 가지고 질문을 하고 여러 이야기들을 하면서 예수님 책 잡으려고 그렇게 노력했잖아요. 근데 결론은 어땠어요? 책 잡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을 고소할 어떤 것도 찾지 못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다들 놀라면서 그렇게 돌아갔죠. 자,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재판에 그렇게 세워서 죄를 찾으려고 하니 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예수님이 너무나도 싫고 빨리 죽이고 싶고 그래서 잡아오기는 했고 죽이기는 해야 되겠는데 죄를 사형을 시킬 만큼의 그 죄를 드러내어서 하려고 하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이 뭐냐? 거짓 증언을 시킵니다. 근데 그 거짓 증언도 이게 아구가 <laughs> 맞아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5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6절입니다. 시작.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거짓 증언을 해서 거짓말로 해서 뭔가를 하려면 치밀하게 준비되어져야 되잖아요. 그죠? 만약에 한 5명 정도가 거짓 증언으로 쓴다. 그럼 5명이 거짓 증언을 할 때 서로가 이게 합을 맞춰가지고 입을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허점이 안 보이도록 해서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게 급하게 급하게 하다 보니까 거짓말을 해도 입이 안 맞는 거예요. 서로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이런 재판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도 유대 최고 재판기관이잖아요. 장로들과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비롯해 종교 지도자들이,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 그래 꽈득할 건데, 여러분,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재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를 심판하는 자리가 분명한데 이 재판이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20장 16절 그리고 23장 1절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지니라. 거짓 증언에 대해서 매우 엄중하게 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잠언 19장 9절에서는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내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런 말씀들을 종교 지도자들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당연히 알고 있죠. 당연히 알고 있죠. 이들은 여러분 율법을 달달달달 깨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율법을 달달달달 깨고 있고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이 사람들이 백성들로 하여금 거짓 증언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도록 만들어버리는 이런 무책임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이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백성들 앞에서는 고결한 모습으로 살아가잖아요. 예수님이 외식하는 자여 라고 할 정도로 겉으로는 정말 거룩한 모습이고 하나님 말씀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서 있는 사람이잖아요. 기도를 하더라도 사람들이 우와 정말 은혜스럽다 할 정도로 겉으로 봤을 때는 전혀 손색 없는 율법을 너무나도 잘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거짓으로 가득한 이 재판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합니까? 왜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한 가지 공동 목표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율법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공동의 목표가 하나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 공동의 목적, 목표가 뭐라고요? 예수를 죽이자. 무슨 일을 해서든 간에 이 일을 이루자. 예수를 죽이자. 이러한 목적이 자신들의 이때까지의 신앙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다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잠시 잠깐 그 비신앙적인 모습을 선택하고 스스럼 없이 그것을 보여주고 행동하고 강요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만 그러면 몰라. 거짓 증언하도록 백성들에게도 그것을 요구하고 있잖아요. 시키고 있잖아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우리 어른들은 치열하게 살아가면서 거짓을 증언하는 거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는 거에 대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은 야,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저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어른들에게 배우고 성경을 통해 배우고, 아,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그렇게 배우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거짓말을 정말 하나도 안 하는 친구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여기 있는 우리 어른들 중에, 성도님들 중에 정말 거짓말로부터 정말 깨끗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나마 어른들이 좀 낫다라고 생각은 되어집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나마는 세상 사람들보다는 낫지, 은성아? <laughs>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너무 말씀을 쉬운 내용인가? 거짓말 당연히 안 해야 되는 건데 거짓말에 대해서 이 쉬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이 금요기도의 시간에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솔직히 고민이 좀 있었어요. 있었는데 우리 이 자리에 아이들이 있으니까 함께 이 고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 얼마나 거짓말하고 싶은 그런 유혹들이 많이 있겠어요. 솔직히 우리 어른들도 그런 모습들이 많잖아요. 참 안타까운 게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아멘이시면 아멘 하십시오. <laughs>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님 믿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게 예전에는 우리가 그 말씀을 상관없이 살았는데 이제는 어쨌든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내 이익과 관련된 그런 문제가 생길 때라든지 아니면 공동의 이익이 걸린 어떤 그런 문제가 생긴다든지 어느 순간 내가 이거 말씀을 따라야 되나? 내가 적당하게 거짓말을 하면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적당하게 거짓말을 하면 타협을 좀 하면 이 위기를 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항상 우리는 그런 어떤 갈등들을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은 뭘까요? 뭔가 사고를 쳤는데 부모님한테 혼날 때 했나 안 했나? 안 했다! <laughs> 저도 옛날에 그런 거짓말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시험을 칠 때 컨닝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 선생님 와가지고 했니 안 했니라고 물어보면 하나님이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했어요 라고 안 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니 은성아? 안 했다고 하지? 그렇지. <laughs> 다 똑같아요. 뭐 우리 뭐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그때 당시에는 그랬죠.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자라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일이 커지는 거예요. 내가 지금 타협하지 않으면 손해볼 것 같아요. 내가 거짓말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나 자신도 그렇고 우리 공동체가 무슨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런 유혹들이 다가오죠. 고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처음엔 그런 일이 생기면 마음을 갈등하면서 괴로워하지만 한 번, 두 번 그렇게 해서 넘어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선택하게 되어지고 어느 순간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무뎌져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가 있죠. 그리고는 신앙과 삶이 다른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이중적인 모습으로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혼나더라도 사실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우리 어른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정직했던 우리 장로님, 항상 정직했던 우리 권사님들, 항상 정직했던 우리 집사님들, 항상 정직했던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이 자라면서 정직한 그 부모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거짓은 잘못되었으니 그것을 버리고 정직을 선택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삶을 선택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아이들이 그렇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날 저녁에 와가지고 부모님 때문에 왔죠? 부모님 때문에 와가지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어른들도 고민하지만 우리 아이들도 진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나중에 그 일들이 딱 맞닥뜨려졌을 때 정직을 선택할 것인가 거짓을 선택할 것인가의 그 기로에 딱 섰을 때, 아, 하나님 말씀 내가 근데 배웠어, 들었어, 나 부모님이 그랬던 것처럼, 목사님이 그랬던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 그렇게 선택할래. 거짓이 아니라 정직을 선택할래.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거짓된 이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예수님의 반응이 어때요? 참 놀라운 것은 뭐냐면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예수님이 원래 보통 때 같으면 어떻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그 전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었던 예수님의 그 말씀하셨던 행동하셨던 걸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이 외식하는 자들아! 어디 거짓 증인들을 세워가지고 이끌하냐고 막 뒤집지 않았을까요? 성전을 뒤집었던 것처럼, 바리새인들 보고 막 외식하는 자라고 큰 소리 쳤던 것처럼 예수님이 막 그렇게 그들을 비판하고 막 그렇게 행동을 하실 것 같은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느냐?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거짓 증언하는 이들에 대해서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침묵하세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침묵하신다고 인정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내가 거짓말해도 아무 일 없네? 내가 거짓말해도 아무 일 안 하네? 부모님한테 더 이상 안 혼나네? 거짓말해도 이것을 그냥 넘어가네? 라고 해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가만히 계셨지만 그들의 거짓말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굳이 대꾸하지 않으셨던 이유는 뭐냐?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거짓을 일삼는 그들 앞에서 지금은 어떤 말을 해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이 결백을 주장해서 재판에 이기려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여러분 지금 왜 잡히셨습니까? 그 전 같았으면 예수님이 그 자리를 도망가셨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아직 때가 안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예수님은 항상 잡히려고 하는 그때에 홀연듯 달아나시고 이리 가시고 저리 가시고 그들의 잡으려고 할 때마다 그 자리에 안 계셨어요. 근데 지금은 잡혀오셨고 그들의 재판관에 섰고 그들의 증언들이 하나도 안 맞다라는 것이 눈에 보여지는데도 예수님은 아무 말도 안 해요. 왜? 이제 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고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줘야 하시는 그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 재판의 현장에서 아무리 억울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대꾸하지 않으세요. 그들의 거짓말 앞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예수님의 침묵을 깨는 질문을 하나 하죠. 대제사장님 질문합니다. 61절 읽어봅시다. 61절 시작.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질문에 침묵으로 일관하시던 예수님이 드디어 입을 여십니다. 이 질문에 62절에 내가 그니라. 거짓에 대해서는 침묵하시던 예수님이 진리를 이야기해야 되는 그 순간에는 입을 여셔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구원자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자신이 드러내시는 거예요. 재판장에게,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구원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대제사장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난리가 납니다. 흥분하고 난리가 납니다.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거짓 재판에 함께했던 이들도 더 흥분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향해 침을 뱉고 얼굴을 주먹으로 치고 하인들까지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모습이 떠올랐냐면, 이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신성모독이라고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하죠. 근데 저는 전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뭐 어떻게 보이느냐? 마치 자신들의 거짓말이 드러난, 들통난 사람처럼. 요즘 거짓말하고 제일 처음에 그 거짓말이 들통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해요? 저는 그랬어요. 옛날에 제가 어머님을 속여서 뭔가를 하다가 어머님이 제가 거짓말인 걸 딱 들통나게 하면 더 큰 소리 쳤어요. 아이라고! <laughs> 맞는데 아이라고 하고 그냥 문 닫고 팡 하고 들어가 버렸어요. 꼭 그 모습 같은 거예요. 자신들의 거짓말이 지금 들통난 것이 창피한 듯이 자신들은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신성모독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치고 모욕하고 있지만 꼭 그들의 모습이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거짓말에서 들통나서 오히려 더 화를 내고 있는 그 철없는 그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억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침묵하셨고 묵묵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진리를 드러내셔서 내가 구원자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들이 때리고 침뱉고 모욕해도 그것마저도 참으셨습니다. 그 예수님 앞에 너무나도 대조적인 모습으로 거짓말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을 이야기했던 이 모습이 이 세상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익을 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향하는 그 거짓된 행동. 여러분, 요즘에 보면 정치 뉴스 들어보면 아유, 자기들끼리 막 서로 공격하는데 확실한 건 누가 진리인지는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이겠죠. 서로 막 공격하는데 누구 한 명은 거짓말을 하는 거겠죠. 정치를 비롯해서 사회 구석구석에 거짓이 만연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너무나도 처절하게, 너무나도 너무나도 명백하게 드러난 우리의 거짓된 모습, 이 거짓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라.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거짓이 만연한 세상 속에서 그들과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살면 솔직히 힘들죠. 힘들어요. 어떨 땐 손해볼 수도 있어요. 어떨 때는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 매를 맞을 수도 있어요. 곤란한 경우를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유혹들이 언제나 우리들에게 다가오죠. 이런 유혹들을 잘 이겨내면 되는데 가끔은 우리가 타협할 때가 있다라는 게 문제죠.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니까? 근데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그 예수님이 거짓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셨어요. 거짓말하는 이들 때문에 죽으셨어요. 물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길을 가셨지만 그 길 가운데 거짓으로 얼마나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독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괴롭혔습니까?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예수님이 거짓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거짓 때문에 그렇게 고통을 당하셨는데 우리가 이제는 거짓말하며 살아간다면, 거짓을 선택하고 살아간다면 다시금 예수님의 가슴에 못을 박는 그런 일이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거짓말을 말하고 거짓을 행하면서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속인다. 과연 이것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앞에서의 올바른 모습인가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지금의 모습이 칼의 방향은 다르지만 내가 예수님을 직접 공격하고 직접 곤란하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2000여 년 전에 다시 그 자리에도 예수님이 거짓 재판을 경험하고 계시는 그 자리에 돌아갔을 때 우리도 똑같이 거짓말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 자리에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저녁에 우리가 한번 겸허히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거짓으로 인하여 고통당하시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이 성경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핑계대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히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면 하나님은 지난주에 우리가 주일날 말씀처럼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를 품어주실 거예요. 회복시켜 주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넘어질 수 있어요. 거짓말할 수도 있어요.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습마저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짓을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회복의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